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나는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힘써 일해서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리고 주 예수께서 친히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바울은 말을 마치고 나서 무릎을 꿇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였다. 그리고 모두 실컷 울고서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었다. 그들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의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고 한 바울의 말이었다. 그들은 배 타는 곳까지 바울을 배웅하였다. 아멘. 삼십오 절에 그리고 주 예수께서 친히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물질을 받고 모으는 것이 복이라고 합니다. 받아서 풍성해지면 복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질을 나누어 주고 물질로 구제하는 삶이 더 복된 삶이라고 하십니다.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남으로부터 받은 것을 자랑하지 말고 남에게 나누어 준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만 자랑하지 말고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을 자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교회와 복음을 위해서 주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얼마를 벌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어떻게 사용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물질을 나누어 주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복을 누리게 될 뿐만 아니라 하늘의 상급도 받게 됩니다. 이 복이야말로 더 고차원적인 복입니다. 복음을 받는 것도 큰 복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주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복을 주는 일입니다. 그래서 더 큰 복입니다. 복음을 주는 것이 물질을 주는 것보다 더 귀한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복음을 전하고 라는 태도로 복음을 돈 없이 값없이 나누어 줄 때 우리는 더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구원해서 영생을 얻게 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서 별처럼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보다 더 귀한 일은 세상에 더는 없습니다.
영생이 가장 귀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영원히 고통받는 곳으로 가지 않게 해야 합니다. 사람을 이렇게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입니다. 삼십오 절에 나는 모든 일에서 여러분에게 본을 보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참 믿음은 생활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약효가 없다고 하면 그런 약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교라도 그 종교를 믿어서 실제 유익이 없다고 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실생활에서 전혀 변화가 없다면 잘못된 것입니다. 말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군에 가면 교관이 강의를 하고 실습 조교가 실제 동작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 동작을 보고 따라서 합니다. 강의만으로는 안 되고 모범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주위에는 모범이 있습니까? 그 모범을 따라서 행하시면 됩니다. 주위에 모범이 없습니까? 우리 자신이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위에 다른 사람에게 모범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믿음 따로 생활 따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면에서 바울은 모범이었습니다. 모범이 있다고 하는 것은 다행입니다. 모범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누구를 본받아야 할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란스럽습니다. 앞선 사람이 잘해야 합니다. 선배가 잘해야 합니다. 그러면 뒤에 사람들은 따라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모범이 되겠다는 다짐과 각오로 바른 것을 찾아 행해야 합니다. 이런 각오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세를 귀하게 보십니다. 그냥 되는 대로 남 따라서 행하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한국교회는 심각하게 왜곡되었습니다. 개혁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남궁억 선생이 연희 전문학교 졸업식에서 축사로 남긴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여러분을 보려고 높은 고개를 넘어왔습니다. 간밤에 많은 눈이, 눈으로 길이 모두 없어졌습니다. 남이 간 발자국만 따라가다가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원래 길을 찾아내어 눈을 옆으로 치우며 걸었습니다. 그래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내 발자국을 따라 바른 길을 찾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발자국이라고 해서 생각 없이 따라가서도 안 됩니다. 내 발자국을 따라오는 사람이 내 뒤에 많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교문을 나서는 여러분, 발길을 어디로 향하겠습니까? 교육의 혜택도 문화의 혜택도 못 받고 굶주리고 헐벗은 동족을 구원하러 내 고장 농촌으로 발길을 재촉하지 않으렵니까? 우리는 강한 자에게 붙어서 부스러기 권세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약한 자를 도와서 같이 강해지는 것이 우리의 과업이요 사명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세상에서 나 혼자만이 안주하고 권세를 누리기보다 수고하여 약한 자를 돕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가 천국 이루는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국민 전체가 억압당하지 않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야 합니다. 삼십육 절에 바울은 말을 마치고 나서 무릎을 꿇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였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 마무리입니다. 인간의 말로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목자와 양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이루시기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목자는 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양은 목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그리고 모두 실컷 울고서 바울의 목을 끌어안고 서로 입을 맞추었다고 했습니다. 바울과 이들은 뜨겁게 서로 사랑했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교회를 향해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앞장서야 합니다. 이런 사랑이 교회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런 사랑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랑으로 서로 권면하면서 천국길을 가야 합니다. 삼십팔 절에 그들을 가장 마음 아프게 한 것은 다시는 자기의 얼굴을 볼 수 없으리라고 한 바울의 말이었다. 그들은 배 타는 곳까지 바울을 배웅하였다고 했습니다. 석별의 정을 나누었습니다. 서로 만날 수 없다고 해서 더욱 슬퍼했습니다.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남에게 나누어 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범이 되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나누어 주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겠습니다. 열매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희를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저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필요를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